캡틴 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LA의 레돈도 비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산타모니카나 베니스 비치만큼 유명한 곳은 아니지만 한적하고 여유로운 로컬 분위기가 참 매력적인 곳입니다. 동시에 여기는 서핑과 비치발리볼의 메카이기도 하며 Baywatch라고 old-timer라면 다 아시는 왕년에 핫했던 TV 시리즈 촬영지였습니다. 위치부터 말씀드릴게요. 레돈도 비치는 LA 다운타운이나 한인타운에서 차로 약 30-40분 정도 거리이고 남서쪽의 사우스베이 지역에 있습니다. 주변에는 고급스러운 맨하탄 비치나 영 프로페셔널들이 좋아하는 허모사 비치가 있고 세 개가 또로록 붙어 있어 하루 일정으로 다녀가기 딱 좋습니다. 레돈도 비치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뭐니 해도 부두입니다. 이곳 부두의 규모가 제법 크고 그냥 피어 주변으로 걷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질 정도로 평화로운데 또 미국에서 흔치 않은 밤늦게 나오셔도 안전한 곳입니다. 삼면에서 바닷바람을 맞으며 느긋하게 산책하거나 fresh한 해산물을 파는 가게들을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해요. 특히 fish and chips, 랍스터 롤, 문어 바베큐 같은 음식들이 정말 맛있고 레스토랑들도 바다 전망을 끼고 있어 분위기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분위기가 좋은 레스토랑을 선호하는데 부두 위에 킹케이드 가끔 가고요. 랍스터만 안 시키면 가격은 무난한 편입니다. 또 피어 북쪽 바닷가에 리비에라 멕시칸 카니타는 스테이크부터 타코까지 착한 가격에 분위기도 좋아요. 바다를 끼고 있는 식당 밖 patio 자리에 앉으시면 더 좋고요. 레돈도 비치와 주변 지역은 가족 단위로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전체적으로 차분하고 안전한 분위기입니다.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 혹은 조용한 곳을 선호하는 분들께도 정말 잘 맞는 장소예요. 액티브하게 서핑도 많이 하는 곳인데요. LA의 서핑 메카 중 하나입니다. 70년대 팝송인가요? 서핑 USA에 나오는 맨하탄 비치가 바로 인근입니다.
Did somebody leave a purse on the last boat ride? Somebody missing a purse? Double check. Somebody's missing a purse.
레돈도비치 안쪽에는 작고 아기자기한 마을 중심지도 있는데요. 로컬 카페, 빈티지 샵, 작은 갤러리 등 다양한 가게들과 커피숍이 모여 있어 조용히 둘러보시기에 딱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해질 무렵에 해변 sunset이 빠질 수 없죠. 태평양 수평선 너머 해가 천천히 지는 풍경은 숱하게 봐도 황홀하고 태평양 너머 한국 생각도 나고 하늘과 바다가 주황빛으로 물드는 모습은 사진으로도 다 담기지 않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캡틴 키즈.
키즈.
응.
여기 매뉴얼 딱 찍어. 그렇게 안 비싸잖아.
생각보다 안 비싸네, 진짜.
다들 이거 먹으러 오죠?
응.
우리 집 소다야.
어, 그래.
10불이야.
여기 되게 신선한 seafood 쓰는 데잖아. Pier에는 no duck이어야지, 당연히.
사실 여기 피어에는 한인이 운영하는 횟집, crab house도 두 집이나 있어 LA 한인분들이라면 필수 코스처럼 들려보는 곳입니다. 윤여정, 이서진, 나영석 팀도 LA 방문 때 여기 한식당에 와서 식사와 촬영을 하기도 했었고요.
Never seen someone catching lobster here.
Neither. I've never caught one in my life.
어,
<laughs>
Nice, nice.
nice.
캘리포니아에선 피어 위에서 하는 낚시는 permit도 필요 없어 재미삼아 낚시꾼들로 늘 북적댑니다. 겨울에 특히 고등어는 한 번에 몇 마리도 올라오고 어쩌다 랍스터도 올라옵니다. 종종 펠리칸들도 보이고요. 부두 근처에는 특히 겨울철에 바다 사자들도 보실 수 있는데 사실 LA권에서 바다 사자는 국제공항 바로 윗동네인 마리나 델레이에 가시면 무지하게 많습니다.
레돈도 비치는 남쪽으로 토렌스 비치와 그 아래 팔로스버디스 언덕까지 이어집니다. 아이들과 조용히 백사장을 즐기시려면 고운 모래사장과 조용한 토렌스 비치도 추천하고요. 차를 몰고 팔로스버디스 언덕 해안가를 다녀오셔도 너무 좋고요. LA 북쪽의 산타모니카부터 토렌스 비치까지 해안 자전거 및 도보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자전거를 빌려서 달리면 한쪽으로는 탁 트인 태평양이, 다른 한쪽으로는 예쁘게 정돈된 해안가 집들이 쭉 이어져요. 바람도 시원하고 풍경이 정말 멋져서 마치 영화 속 장면 같습니다. 백팩 메고 LA beach city들을 연결하는 이 해안길, 더 스트랜드를 걷는 여행자들도 꽤 많습니다. 레돈도 비치에서 토렌스 남쪽까지 해안길과 언덕길 두 개가 있는데 로컬들은 주로 탁 트인 언덕길로 다닙니다.
아, 너무 예뻐. 쿠퍼? He's just goofy. 퍼? 귀여워.
토렌스 비치는 숨겨진 명소처럼 한적하면서도 모래사장과 바다가 정말 깨끗해서 차분히 파도를 바라보며 힐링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두 해변은 상대적으로 조용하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특징인데요. 상업적이거나 관광객이 붐비는 느낌보다 현지인들이 즐기는 진짜 해변 동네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보이는 게 더 좋아.
레돈도 비치 끝자락 잔잔한 물결 소리에 마음이 천천히 풀리는 곳, 4성급 호텔 포르토피노 마리나 호텔이 있습니다.
창밖으로는 푸른 태평양이 손닿을 듯 펼쳐지고 밤이면 바다 위로 조용히 달빛이 흐릅니다. 마치 잠시 빌린 바닷가 오두막처럼 낯설면서도 편안한 공간이며 바다와 하루를 나눌 수 있는 곳입니다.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레돈도 비치와 바로 이어지고요. 자체 레스토랑을 3개나 가지고 있고 요트 선박장 바로 건너편이 치즈케이크 팩토리 레스토랑이에요.
우와, 맛있겠다. 나는 치즈케이크 팩토리가 이렇게 레스토랑인지 몰랐어.
레돈도 비치는 로컬들의 유원지 느낌이랄까요? 관광지가 아닌 로컬들이 주로 오니 여유롭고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장소입니다. 현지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찾는 해변이라는 느낌이 강해서 미국 현지인들의 삶을 가까이에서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캘리포니아, 특히 LA 근처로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하루 정도는 레돈도 비치, 그리고 인근 맨하탄 비치, 허모사 비치 및 팔로스 버디스에 들러서 LA 로컬 해안의 현지 분위기도 느끼시고 힐링의 시간을 갖는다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